네. 아, 일로는 못 나가네요. 아, 여기 또 있네. 아, 낮잠 타임. 내려가야 돼. 아는 척 하지 마세요. 이거 하니까 넘어가는구만. 뭘 내려가야 돼. 해본 사람인 줄 알았네. 에이. 내려간다. 어머, 어머. 여기서 뒤집어서 이거 타고 가라고요? 아, 일로 가라고요? 아니, 이 게임 다 해보셨어요? <laughs> 여기? 아, 이거 다시 내려가라는 게 이거예요? 아, 나는 다 이게 그 진행하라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 아니, 양동이. 아, 전 이 진행 방향 모모한테 가려면 당연히 내가 왔던 길을 되돌아야 간다라고 약간 그런 생각이 있었어. 게임이 너무 친절하다. 너무 쉬워서 그래, 여러분들. 제가 못하는 게 아니라 너무 쉬워, 게임이. 생각을 할 필요가 없네. 이건 그냥 가면 되네. 아, 자존심 상해. 뭐라고? 양동이 앞에? 아, 양동이 있잖아, 양동이. 아, 자존심 상하네. 너무 쉬워서 그랬어요. 너무 쉬워서 딱 가니까. 뭘 원하는 거지? 오른쪽에 있는 문은 긁으면 누가 들여보내준대. 아, 바로 여기, 아, 여기 문이 있었구나. <laughs> 너무 쉽다, 게임이. 아, 이렇게 간단하게. <clears throat> 좀 더 꼴 줄 알았지. 너무 직관적으로 생각하겠습니다. 여기? 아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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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도망가. 이렇게 그냥 가? 근데 가면 걸리지 않나? 안 걸리네. 에이, 그냥 가면 되는 거였어? 아이, 뭐야. 게임이 오우, 잠깐만, 여기 그 걔네 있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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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왜요? 파란 가방 있어요? 자, 잠시만요. 타임, 타임. 자, 파란색 가방. 예, 아, 끝인데요? 그냥 아웃사이더 그 번역 그거래요. 아, 근데 누가 봐도 수상하게 이렇게 밝긴 하다. 그쵸? 그냥 지나치기 아쉬워. Nice catch. Nice catch. 하지만 또 이제 진짜 게이머들은 다 알죠. 저런 것들은 이제 그냥 지나쳐도 무방하다 라는 거 알기 때문에 그냥 뭐 이렇게 슥 지나갔습니다, 여러분들. 예, 알죠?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번 <laughs> 보여드렸습니다. 자, 엘리베이터 go go! 엘리엇 집 매트 한번 긁으라고? 여러분들도 궁금해서 긁어보라는 거예요? 아니면 너무나 큰 힌트가 있는 거예요? 긁지마? 그거 아니야? 안 긁습니다. 그러면 그래도 요청하셨으니까 긁어봐야죠. 왜냐면 가려우면 긁어드려야지. 여러분들이랑 함께. 전선이다! 이게 전선 아니야?
자, 긁었죠? 자, 시원하시죠? 오케이. 왜냐면 또 이게 안 긁으면 보시는 분 입장에서 답답하단 말이야. 긁어드려야 돼. 이 친구 대화 한번 해보자. 말 걸어? 말 걸었는데 안 돼요. 그러니까 페인트 던진 얘가 맞는데 그게 아니야. 가려우시죠? 긁어드릴게요. 잡아. 맞네. 맞네. 아, 뭐 아까 뭐 하라 그랬죠? 잠깐만. TV? TV 쪽이라 그랬나? TV 옆에? 한번 갔다 올게요. 어? 어? 뻥친 거예요? 아, 이것도 파업이에요 지금. 이것도 안 되네. 오케이, 오케이. 좋은 또 눈썰미였습니다. 여기서 가자. 따라오래요. 알았어, 따라가자. 근데 야, 치사한 게 쟤는 날라다니는데 너무한 거 아니야? 어디 갔어? 어디 갔는데? 야, 아, 저기 있네. 오오오오오, 아이템, 아이템. 이거 이러면 뭐 기능이 생기나? 뭔가 좀 빨라진다거나 그런 건가? 아, 뭐야, 얘 왜 그래? 왜 그러지? 무거운가 봐. 아니, 무거운 거를, 아니, 무겁잖아. 네발 동물을 위해서 만들었대, 이 백팩을. 불편하니? 겁나 불편하다고 지금. 그러네. 이런 것들 이제 우리 할 수 없다 생각했잖아. 야, 비밀번호 어디서 얻냐? 아니, 힌트를 좀 달라고. 1016은 <laughs> 여러분들 비밀번호 말고요. 0105 묘섭이, 이 친구는 요섭이가 아니라 묘섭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건 아닐 거 아니야. 이렇게 숨겨놨다고 비밀번호를? 너무 그건 치사하지. 어? 이런 거? 이거 너무 치사해. 이렇게는 안 할 것 같아. 내가 개발자라면 이렇게 불친절하게 명확한 힌트를 줘야지. 저기에요? 저기다. 여기 있다. 코드. 이걸 치워버리면 코드가 나오죠? 3748. 뭐였죠? <laughs> 죄송해요. 3748. 3748 맞죠? 짚라인. 오, 오이 뭐야? 걔네 소굴이네, 소굴. 아, 여긴 오기 싫은데. 무기 없나, 무기? 야야야야야야야. 자, 제시도 할게요. 치사하네 얘네들. 쥐돌이들. 진짜 쥐돌이들. 성공했어. 근데 네가 갔으면 안 됐니? 줘봐? UV 광선을 얻으면 쟤부터 확 쬐버릴까? 좀 약간 예의가 좀 없는데요? 그쵸? 여러분들이 봐도 좀 그러는 거 아니야? 다 도와줬는데 고맙다는 말도 안 하고, 너는 제거, 고양이 세상에 오지. 넌 제거 1순위다.
여기 그 부자지간은 좀 너무 우리 묘섭이를 좀 부려먹는 경향이 있네요. 밥도 좀 주고 먹을 것도 좀 주고, 먼 길 왔으면 물이라도 좀 한 잔 주던가. 그냥 일만 시키네. 좀 서운해요, 묘섭이 입장에선. 그쵸? 아버지 쪽이 좀 그래도 리액션도 있고 멋지구나. 네가 발전기를 다시 작동시켰어. 그러니까 리스펙하는 또 오케이. 아버지는 괜찮습니다. 아버지 또 따봉 해주셨죠? 그렇지. 빠바바방. 오케이. 야, 이제. 오! 아버지! 큰일 날 뻔하셨어요. 저도 들어올 때 닫아주셔야죠. 저도 안 들어왔는데 닫으시면 좀. 아버지, 이쪽은 경계를 좀 푸셔도 됩니다. 부자 성공. 근데 자, 야, 저기 시머스. 자, 그게 끝이야? 어? 아니, 목숨 걸고 아버지 모셔왔는데 이게 끝이야? 아버지, 어? 어? 아니, 좀 서운한데? 아버지, 아니 목숨 걸... 이 안드로이드들은 이래서 안 돼. 고마움을 몰라. 아니, 너무하지 않아요 진짜? 섭섭하다 섭섭해. 오, 오, 모모 힘센데? 아, 들어가래. 자, 오, 희생하는 거야? 모모! 모모 너무 감동적이다. 근데 아니지. 나만 <laughs> 사지로 내모는 걸 수도 있잖아. 여기서부터 딱 위험해 보이는데. 어? 야, 이거 어떻게 할 건데? 대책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클레멘타인아. 어? 왜 거기서 머리를 긁고 있어? 어? 왜 그러고 있는데? 아이고, 이거 혼자 아무것도 못해요. 이렇게 다 해줘야 돼. 응? 뭐 할 건데? 아, 야, 이거 다 쫓아오겠다. 다 쫓아오겠어. 이제 밟고 가야겠죠? 힘을 줘라. 점프! 점프. 응, 넌 거기 있어. <laughs> 농담입니다. 동료기 때문에 같이 가야죠. 아이고, 저거 우리 없으면은 아무것도 못해. 이거 어떻게 가? 감방으로 녀석들을 유인한 다음에 가두는 건 어떠냐고? 너무 비원투야. 내가 너 구할 때도 진짜 목숨 걸고 구했거든. 근데 너무 말 쉽게 하는 거 아니니?
여긴 또 어떻게 갈 방법이 있어? 클레멘타인? 아직도 안전하지 않아? 열고 있는 거 맞지? 열고 있는 거야? 어? 클레멘타인 저기? 열고 있는 거야? 열리는 거 맞지? 내가 뭐 해야 되는 거 아니지? 느낌이 또 저 친구 진짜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키다. 어, 뭐야? 오, 올라타라 그랬죠 뒤에. 아, 옆에 태우면 안 되나? <laughs> 조그만데 굳이 트렁크에 저기 옆에 아까 자리 있지 않았어요? 어? 너무한 거 아니야? 야, 마음이 좀 저기 안 가? 클레멘타인 뭐 해줘야 되니 또? 어? 뭐? 아, 이거 치우라고. 아우, 됐어? 아니야? 야, 어떻게 하라고? 아, 일로 가라고. 난 운전해준다는 줄 알았네. 야, 시동은 뭐하러 거냐? 아, 후진했지? 오케이, 오케이. 데려다 주는 것 마냥 이렇게 해놓고. 그쵸? 좀 약간 서운했어. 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야야야, 너 혼자 가냐, 씨! 와! 와! 저 진짜 치사한 놈 저거 진짜. 야! 와! 와, 진짜 치사하다. 와, 진짜 치사. 봤어요? 와! 여차하면 자기 혼자 가려고 했었던 거 아니야. 가, 가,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야, 너 뭐야? 헉? 희생하는 거야? 클레멘타인. 뭐야. 뒤통수 치는 줄 알았잖아. 구해주려고 그런 거구나. 너머까지 내가 열심히 살아볼게. 절크가 아까 그 쥐예요? 아, 그래서 절크인 것 같다고 했구나. 아니, 그런 그 쥐돌이랑 묘섭이랑 비교를 하면 안 되지. 묘섭이가 훨씬 귀엽죠? 쥐돌이는 좀 약간 그렇잖아요. 해롭게 하잖아. 아, 잠깐만. 이게 진짜 약간 뒤통수 요섭이 같다. 이러고 보고 있으니까 봐봐요. 이거 봐, 그죠? 너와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 고맙습니다. 그럼 묘섭이 지금 장난 아니에요. 지금 세계관 최강자야. 얘는 이렇게 아, 고장났어. 안돼, 안돼. 안돼, 퍼졌어. 너무. 어? 와, 근데 묘섭이 진짜 멋있다. 묘섭이 너무 멋있다. 방금 봤어요? 딱 B1, 2 딱 물고 딱 가는 거? 고양이 귀여워.
오, 깜짝이야. 너희 그 안드로이드들은 묘섭이가 나중에 100년, 200년 지나가지고 뭐 이 세상을 떠난다 그러면 신으로 모셔라. 진짜. 진짜 동상 세워줘. 진짜로. <laughs> 끌고. <laughs> 오케이. 아, 묘섭이 진짜 너무 귀엽네. 너무 똑똑해. 너무 똑똑해. 묘섭아, 잘가. 뭔가 우리랑 이별을 고하는 것 같죠? 아.